모든 재판이 다 무효가 된다고요? 지금 그 명성건은 지금 다 취소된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명성교회에 관한 재판은 예, 취소된 것으로 지금 동의하시는 거죠? 예, 가하시면 예 하십시오. 예, 부하시면 아니요 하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앉으세요. 좀 앉으세요. 자, 재판 판결한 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재심을 하셔야 된다고. 그건 재심을 하시니까 재심, 재판국에다가 청구를 하십시오. 예. 자,
임원의 청원사항이 있습니다.
예.
재판국 판결 보고가 있어야 재심이 가능하다고 제가 재심 청구했는데.
총회 재판국 판결 보고가 있어야 재심이 가능하다 지금 와 있는데 그게 지금 그 유인물에 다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걸 유인물로 받아주시면 어때요? 지금 뭐 재판한 것을 어떻게 바꿀 수도 없는 거고 그건 보고는 보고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목사님 다 알아요.
네, 의장님,
목사님 다 아니까, 강원도의 사정 다 아니까. 자, 그러면
네.
이 총회 재판국 판결 그 유인물로 받기로 예, 동의 있습니다. 재청했습니다. 가하시면 예 하세요. 예, 부하시면 아니요 하십시오. 예, 받았습니다.
첫째, 배부해드린 국가인권.